먹으러, 먹으려. 헷갈리는 한국어 문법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으러는 이동의 목적을 나타내요. 스케이트 타러 가요는 스케이트 타기를 목적으로 이동한다는 뜻이에요. 하지만 으려는 행위의 의도를 나타내요. 스케이트 타려 했어요는 아직 행동은 안 한 상태에서 스케이트를 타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의미예요. 으러는 주로 가다, 오다, 다니다 등의 이동동사와만 쓰지만 으려는 모든 동사와 함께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는 내일 집에 가러 한다는 틀린 문장이에요. 하다는 으려와만 함께 쓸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. 명령문, 청유문에는 으러만 쓸 수 있어요. 공부하러 가자, 공부하러 가세요는 맞는 표현이지만 공부하려 가자, 공부하려 가세요는 틀린 표현이에요. 목적은 으러, 의도는 으려. 헷갈리지 않겠죠? 속 시원한 한국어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